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연수 n이 있어요. 가로의 길이가 n이고 세로가 사십팔인 <clears throat> 사각형 큰 거 있어. 자, 그래서 만나는 점들을 에이씨엔 하고 이 대각선하고 그리고 비원 씨원이 만나는 점을 디엔이라고 한답니다. 얘가 디엔 일 때 이거를 구하라고 했어요. 그래서 그림으로 봐서 보면은 길이만 잘 표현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얘네가 말이야. 자, 이 길이는요 n이에요. n. 요게 이제 일 센티미터씩 계속 가다 보니까 n까지 가면은 n이 되는 거야. 그리고 얘는 세로가 사십팔로 주어졌습니다. 사십팔. 그러면 요 길이가 지금 n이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n이 나왔는데 이 직각삼각형이 큰 엄마 삼각형이 n하고 사십팔, n 대 사십팔이거든요. 그런데 새끼 삼각형은 b가 같을 거란 말이야. 얘가 일 대 비원 디엔. <clears throat> 이 밑에 있는 요겁니다. 비원 디엔. <clears throat> 비원 디엔. 그래서 일 대 비원 디엔의 b가 엄마인 n 대 사십팔과 똑같아야 돼요. 왜냐면 닮았기 때문에요. 그래서 이게 한 칸, 이거는 n칸, n배가 된 거잖아. 그러니까 요게 n배 된 게 사십팔이 되는 거네. 그래서 얘가 n분의 사십팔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잘 모르면은 이렇게 하자. 일 대 비원 디엔 일하고 비원 디엔은 n 대 사십팔이다. 이렇게 해서 그럼 n배한 우리 주인공은 사십팔과 같다. 비원 디엔은 n배하면 사십팔과 같으니까 아, n분의 사십팔이구나 라고 값을 구했습니다. 이 밑에 거는 일단 구해놓은 거예요. 위에 것만 구하면 돼요. 에이씨엔 물어봤는데 그럼 에이씨엔은 이 길이거든요. 이거는 피타고라스에서 구할 수가 있어요. 에이씨엔이 궁금하냐? 걔는 루트 하고서 가로가 n, 세로가 팔이니까 n제곱 더하기 사십팔의 제곱이다 라고 하면 되고요. 오씨엔이 또 있네요. 그럼 오씨엔은 얼마냐? 오씨엔이 뭐야? 오씨엔. 아, 그냥 n이네요. 얘는 n이다. 이제 다 모든 건 준비되었어. 자, 여기에서 모든 것은 준비되었다. 얘네들을 다 대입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n이 한없이 커진다고 하면은 그럼 밑에 있는 n은 n분의 사십팔 넣고 위에는 루트 n제곱 더하기 사십팔 제곱에서 뺄 거야 n을. 그럼 유리화를 해줘야 되는 거죠. 위에가 무한대 빼기 무한대니까요. 그래서 얘를 한번 루트 n제곱 더하기 사십팔 제곱에서 더할게요, n을. 여기도 n제곱 더하기 사십팔 제곱 더하기 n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. 이 계산만 하면 되잖아 이제. 자, 얘만 한번 해보면은 위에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n제곱은 사라지고요. 사십팔 제곱만 남아요. 그래서 위에는 사십팔의 제곱 남고요. 밑에는 n분의 사십팔 곱하기 루트 n제곱 더하기 사십팔 제곱 더하기 n이 되게 되는 거죠. 근데 이 밑에 있는 n은 위로 곱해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n을 없애고 위로 올려주시면 되는 거죠. 따라서 n이 일로 오고 얘 없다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바뀌어버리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다행히 제곱 계산하기 귀찮았는데 사십팔 하나는 죽게 되고요. 나머지만 되면 되는데 이제 위아래가 전부 다 일 차니까는 밑에는 일 더하기 일이고 이분의가 되고요. 위에는 사십팔 하나만 남게 되죠. n의 개수가요. 그래서 사십팔. 정답은 이분의 사십팔이니까 이십사가 되겠습니다.